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어, 촬영을 하기로 해서 아는 선배가 이제 선생님이 돼서 메이크업을 받으러 왔습니다. 저 어떤가요?
너무 예쁜데? 이거를 마음에 드시나요?
네, 어 진짜 예쁘다 근데. 저는 이제 혜선이 언니 집으로 가보겠습니다. 안녕. 여러분, 저는 도착을 했습니다. 제가 혜선이 언니한테 며칠 전에 생일 선물로 그 크로플 만드는 기계를 선물했거든요. 제가 언니한테 언니 만들었어요? 이러니까 어, 같이 고? 이래가지고 오늘 언니 집에 놀러 온 겁니다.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여러분, 저는 언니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!
안녕하세요. <laughs>
아, 제 채널 처음 나오는 것 같아요. 아닌가?
그런가?
아니, 잠깐 머리 좀.
안녕. 어.
잠시만요.
<laughs> 안녕.
안녕.
전 혜선이라고 합니다.
전 유경몬이에요. <laughs> 이거는 제가 언니한테 선물해준 와플 메이커예요.
내가 좀 손이 커.
한 열 명 불러야 될 것 같은데.
꺼내봅시다.
야호!
Stand waffle maker up on a clean flat surface.
얘 그냥 마, 대충 만져보면 알아요, 언니? 어떻게 하는지.
얼마나 해야 되는지 알아?
아니요?
<laughs>
만드는 건 많이 봤는데.
나도 보긴 봤는데. 오.
뭐 베이킹 알못 둘이 만나서 <laughs> 큰일 났다.
아, 난 너가 너가 이렇게 얘기하길래.
아, 저는 베이킹 해본 적은 있는데 사실 세 번 실패하고 <laughs> 마지막에 진짜 잘 만들었어요. 여기다 만들었거든요.
근데 여기다가 쓰이는 버터는 식물성이야, 동물성이야?
제가 말했죠, 저한테 물어보지 말라. 이제 진짜 해볼까요, 언니?
좋아요.
엄청나게 또 쇼핑을 해왔습니다.
맞아요.
안 그래도 손이 큰데 이제 언니도 손이 크다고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둘이 같이 있으니까 말리는 사람 없이 이것도 살까?
어.
어? 너 저거 좋아해?
좋아요.
저것도 살까? <laughs> 체리가 요즘 철이래.
언니 저 바나나도. <laughs> 언니 근데 우리 무슨 마들 아니 크로플 장사예요 우리?
우리 오늘 이거 만들어갖고 팔아야 돼.
아, 좀, 좀 심각한데?
<laughs> 자, 일단 우유를 부어봅시다.
이 뭉친 분말가루가 없게 위아래로 흔들어놔야 돼. 이제 우유, 어? 물 또는 우유라는데?
아, 우유가 맛있을 거야.
<laughs> 우유 있으니까.
훨씬 맛있을 거야.
네, 그러니까요.
원래 야, 미숫가루도 물 넣으면 밍밍해.
맞아요, 맞아요.
죽여버려.
이성규 씨. 난 해도 돼. 난 직장 상사가 아니거든. <laughs> 부럽지? <laughs> 음, 잘 섞인 것 같지?
반죽이요. 알갱이들이. 어, 알갱이?
알기.
알갱이. <laughs> 알갱이 사랑해요. 이제 진짜 만들어 봅시다. 어, 기대돼. 어머머머.
오.
일단 하나만 해볼까요?
몇 분? 삼 분?
삼 분.
완전 일, 일로 했어요, 지금.
음, 좋아요. 어떡해? 진짜 완전 다 타는 거 아니야?
음, 냄새가 너무 좋은데, 거기?
그니까요. 아. 어!
어?
초록색 불 떴어요.
우와! 여러분!
우와!
엄청 잘 됐는데? 맛볼까?
좋아요. 무슨 맛일까? 잘 먹겠습니다. 짠!
짠!
<laughs> 맛있는데? 큰 거, 큰 거 하나 해줄까요?
음.
얘로 해서 위에 아이스크림이랑 빵 하나 올리는 거예요.
같이. 오.
이렇게.
오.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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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깔 미쳤다.
대, 대박.
나는 체리를 얹겠어.
오케이.
음.
맛있어요? 음. 앞으로 혼자서 먹, 만들어 먹을 것 같아요? 당근마켓 하지 마세요. <laughs> 재밌다. 저는 이런 만들기 진짜 좋아하거든요. 너무 재밌어요, 지금.
핫케이크, 와플, 와플 여기 있다.
이거는 와플 반죽이에요.
이 정도면 되겠지?
저 이런 거 진짜 못 가요.
내가 잘못 맡겼구나.
<laughs> 여기 쌓여있지? 여기 쌓여, 쌓여있거든요, 지금?
내려가. 개봉 박두.
박두! 어?
이게 뭐야?
아, 찌질해.
이게 뭐야?
아, 찌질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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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
아, 뭐야?
아니.
야, 어, 이거 또 심지어 반은 빵이 됐어.
아, 웃겨. 아, 저기요. 아, 진짜 이게 뭐예요, 와플 메이커님.
아이스크림이랑.
음!
맛있어?
이게 제일 맛있는데요? 음, 맛있다. 음. 한 세 달은 크로플 안 먹고 싶을 것 같아요.
응.
<laughs> 아, 졸렸다. 밥 시킬까요? 배고파.
얼큰한 해장국 같은 거 하나 시키면 좋겠다.
좋아요. 저 이제 국밥 먹방을 시작해볼까요?
아, 미경이가 밥을 안 먹었다 해가지고
아, 근데 아까 무슨 반죽 같은 거 먹긴 했는데.
뭐, 뭐 이상한 걸 먹었네.
아, 그러니까요.
뭘 먹은 거야? 국밥 먹방하러 이렇게 와주고 너무 고맙다.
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이거지.
어, 싹 내려가. 진짜 싹 내려가.
아, 이 깍두기 국물 먹어야 되는 거 알죠? 아우. 아우. 아. 여러분, 저희는 국밥까지 다 먹었는데요. 아, 이거 치워. 아, 이거 나오지 마. 이제 저는 집으로 돌아가야 될 시간이에요, 여러분.
티비 보고 수다 떠느라 소화가 다 됐어요.
그러니까요. 아, 재밌었다, 오늘.
<laughs> 재밌었다.
다음에 또 놀러 올래요.
대지런했다. 또 와, 또 와.
돼지런!
<laughs> 또 와, 또 와.
돼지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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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런.
어, 너무 대지런했어.
여튼 여러분, 오늘 언니랑 같이 와플도 만들고 크로플도 만들어봤는데 어떠셨나요?
아, 크로플 너무 맛있지.
아, 정말요? 재밌? 다음번에 더 재밌는 거예요.
뭐?
어? 추천받아요, 우리. 컨텐츠 추천해주세요. 아, 그리고 저 인스타 디엠으로 혜선이 언니랑 영상 찍어달라는 말 진짜 많았거든요.
응. 어, 진짜?
그래서 아마 알갱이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.
오늘 저희의 케미가 좀 보기 좋으셨다면 <laughs> 구독!
좋아요와 <laughs> 어, 자연스러워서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 안녕!